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캡틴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게임은요, 네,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스킨 적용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 스킨 쓰는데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해보겠습니다. 뭐죠? 탈출맵, 학교 탈출. 제작자 니엄빠주의보님, 니엄빠주의보의 작품들, 뭐 엄마 찾아 삼만리, 인생게임, 소문 맛집, 규칙, 블럭 부수지 말기, 치트X, 저작권법은 지킵시다. 오케이, 시작해보자. 엄마 찾아 삼만리에서 제니 일부러 삼만리를 했습니다. 흥, 어머님은 초딩이라는데 저 중1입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본격 다 까고 시작하는 탈출맵. 이건 우리 집. 난 엄마 아빠가 없으며 돈이 없어. 이 나라가 지원해준다 준 집에 산다. 일단 여기 뜨뜨뜨뜨. 오, 다이아몬드. 여기서 입고 입고 갑시다. 벌써 9시? 빨리 가자. 챙길 것, 가방, 옷. 가방? 우와, 잘 잤다. 죄송. 9시. 뭐야 이거. 종이. 가보죠. 어서 가자. 가자, 어서. 아침 공기. 잡초가 많이 자랐네. 이 잡초야? 잡초는 뜯어줘야지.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가자. 지각이라규. 청단보도를 건너시오. 건넜고요. 학교다. 학교가 코앞이다. 도착했다. 근데 닫혀있네. 넘어가자. 맘마 남녀중학공학교. 뭔가 불량 학생이 된 기분이다. 뭐지? 왜 안 넘어지지? 됐다. 우리 학교는 외관만 그럴싸해 보인다. 우리 학교는 똥똥 학교지. 다른 학교로 전학가고 싶다. 아, 맞다. 이럴 때가 아니지. 나 지각 중이잖아. 빨리 뛰어가자. 학교를, 잠깐만요. 뭐라고? 학교를 잘 돌아서 다이아를 찾으십시오. 뭔가 다이아 여기 있을 것 같죠, 여러분? 뭔가 이쯤에.
찾았고요. 다이아 2개 찾았습니다. 또 하나. 오, 다이아 2개. 총 4개. 총 4개 다이아. 네, 총 4개 찾았고요. 가보죠. 헉. 도착이다. 뭔가 일로 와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아무것도 없나? 뭐 아무것도 없군요. 일단은 그냥 가죠, 그러면. 뛰어! 뛰어! 뛰어. 도착이다. 가보죠. 난 1학년이다. 어서 교실로 가자. 교장실. 교장실에 다이아몬드 있겠지. 이 교장실에 다이아몬드가 없네. 보건실은 있겠지. 이게 뭔 소리일까? 스켈레톤이 설마. 다이아 하나 찾았고요. 총 5개. 다이아 많이 찾아서 좋나? 가보죠. 다이아 총 5개 찾았습니다. 체육자료실 참고. 체육자료실. 어둡네. 뭔가 무섭다. 찾았고 총 6개. 이제 7개 찾았습니다. 뭔 소리야? 도대체. 소리 좀 줄이고요. 아예 그냥 확 줄여버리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 올라갈 때 소리가 좀 많이 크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다 찾았고요. 화장실 가봐야 되나? 여자 화장실 먼저. 야, 여기 여자 화장실이라고. 빨리 나가. 뭐가? 왜 안 죽어? 저 남자 화장실. 쪼르르 가 시원하다. 쪼르르 가 시원하다. 이제 올라가 보죠. 화장실 다녀온 후에 일로 올라가 보라 하네요. 됐어. 우리 학교 뒤에 있는 호수로 떨어지자.
요즘 가뭄이라 호수에 물도 별로 없는 것. 물이 있는 쪽으로 떨어지자. 일단은 저 반을 먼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아닌가? 반에 가보고 일로 오보죠 한번. 그래도 반 한번 가보죠. 교실 가보죠. 교무실 1학년 있죠? 앞문으로 들어가지 마! 네, 알겠습니다. 센세, 너 또 시작이냐? 아, 죄송해요. 점수 깎일 줄 알아. 자, 모두 휴대폰 내세요. 넌 자리에 앉고 오늘 5교시에서 7교시로 바뀌었다. 에? 여기가 내 자리. 7교시라니. 그래, 탈출하자. 교무실에서 폰 되찾자. 근데 뭐 다이아 만나면 줬나? 뭐 주나? 주지도 않을 것 같은데. 뭐 있나 여기? 있고. 문 열어보자 일단. 여긴 2학년 교실이야. 여기 3학년 교실이야. 일로 와보죠. 잠깐만, 잠깐만, 제발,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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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럴 땐 이렇게. 그러면 쉽게 죽지 않죠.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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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어떻게 불에 타고 있는데 목숨이 더 차고 있지? 신기하구만. 빨리 좀. 네, 찾았고요. 총 8개. 대충, 오, 9개 찾았습니다. 다이아. 이제 가보죠. 뛰어! 교장실 가봐야 되나? 내 휴대폰은 초록색 슬라임 케이스를 하고 있다. 어서 찾아서 화장실로 가자. 이건가? 바로 찾았네. 일단 뭐 다이아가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이아 또 10개 찾았어, 다이아 지금. 여자실 먼저 또. 여자실, 헤, 여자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남자 화장실 먼저. 수업 시작할 때까지 버티고 있자. 띵동띵동. 옥상으로 가자. 오케이, 이거 옥상. 이제 옥상 갑시다, 여러분. 이제 옥상 가고요. 뛰어내립시다. 잘 보고 뛰어내리면 되죠. 아이고, 상관없네. 안 죽네. 뒷골목에 있는 PC방으로 도망치자. 이런 게 있었나? 뭐지? 아, 설마 제가 제일 싫어하는, 아, 제작자 술방대. 이런. 제가 진짜 점프는 진짜 못해요, 제가. 짜증나게. 아, 진짜. 좀 죄송합니다. 계속 들을 수도 있는 게 저 진짜 점프만 못하거든요. 뭐 어디로 가라는 거야, 저기서? 치트 쓴다. 치트 쓴다, 진짜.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 그렇게 10분 후. 장재현, 아니, 캡틴은 치트를 쓰기로 했다. 봐봐. 가죠. 어디까지야 도대체? 뭐야 이게? 이제 가보죠. 하, 제작자 시벌택. 이런. 원래 죽었겠지만. 허, 겨우. 뭐야 이거. 일단 부셔보자 한번. 원래 PC방 가는 게 이렇게 힘들었나? 힘들었습니다. PC방이 코앞이야. 힘내자. 집에 돈이 있길래 챙겨오길 잘한 것 같다. 맘마 PC방. 오, PC방 퀄리티 보소. 오, PC방 퀄리티. 안녕. 저 갈게요. 저기 있구만. PC방에서 재밌다. 69번. 엥? 뒤에서 웬 선생님 소리가 나는 거지? 여기 김주인공이라는 학생 있나요? 모르겠지만 교복 입은 애가 69번 자리에 앉아있어요. 들킨 것 같다. 책상 들어 얼른 가자. 어? 구덩이가 있네? 밖으로 나가는 가리다. 빨리 가자. 어서 가자. 분위기가 으스스해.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다. 뛰죠.
뛰어! 아, 빠져나왔다. 선생님도 그냥 가셨네. 그렇게 나는 집으로 무사히 돌아왔고 다음날 학교에서 선생님께 엉덩이 100번 맞았다. 엔딩 보러 가는 카트. 아, 뭐야? 왜 이러지? 아, 설마. 가보죠, 이제. 이제 엔딩이고요, 여러분. 끝났나 봅니다. 다이아 10개 찾았고요. 네, 이제 핸드폰 찾았고, <laughs> 장미꽃 찾았고, 나무 하나 겠죠. 여기서 이제 턴. 어? 뭐야? 아, 턴 했지. 아, 끝. 네, 드디어 끝났고요. END를 끝으로 썼네요. 네, 끝났고요, 여러분. 허접한 탈출맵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못해가지고 버그 썼어요. 제작자 니엄빠 주의보. 네, 다이아 1개부터 3개는 이거. 다이아 4개부터 7개는 이거. 다이아 7개부터 10개는 이거. 그렇죠. 이거 넣어주고요. 감사합니다. 이제 드디어 끝났고요. 아, 여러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 캡틴이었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네, 지금까지 캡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